반가워요 여러분. 왜 가을하면 늘 떠오르는 클래식템들 있잖아요. 근데 그 클래식템들 중에 가장 먼저 꺼내 입으면 좋을 것들. 클래식인데 어 이번에 마침 유행템이네? 가을 하면 브라운. 그리고 뭔가 브라운 하면 클래식템이랑 딱 연결되는 느낌이 있지 않아요? 좀 고급스럽고 차분하고, 근데 늘 생각나는 컬러, 어떤 특정 계절이 되면 그게 브라운인데 이번 시즌은 마침 또 브라운이 트렌드 컬러예요. 마치 블랙만큼 브라운이 많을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지금 풍요롭게 브라운 한번 장식해봤습니다. 브라운 로퍼부터 운동화도 이제 요즘 신상들은 브라운들 막 이렇게 쏟아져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제 뭐 브라운 뭐 구두도 좋고 뭐 이런 부츠들, 가방들 색깔 다 달라 보여도 하나만 놓고 보면 브라운이거든요. 브라운 톤에 여러분 정답이 어디 있겠어요. 브라운 계열이라면 좀 우선순위로 꺼내 들자. 그리고 이제 브라운 아이템들, 팬츠들, 특히 가을 겨울 시즌 되면 이 코듀로이 원단들 많이 입잖아요. 벨벳 원단들. 그런 것들 짙은 브라운들 되게 예뻐요. 이런 바지들 이제 조금 있으면 막 많이 입겠죠. 브라운 니트, 브라운 아우터들, 스웨이드도 좋고 가죽도 좋고 울자켓도 좋고, 이 브라운템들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이너부터 아우터까지 너무 브라운 인간만 아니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산 브라운 벨트인데 옷은 클래식이지만 보헤미안 무드가 느껴지고 축 이렇게 늘어뜨릴 수 있어서 구매를 했는데 이런 브라운템도 요물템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를 브라운보다는 내가 입는 스타일에서 브라운들 한두 개 정도 이렇게 코디해서 입으면 딱 좋다. 근데 브라운에 유독 잘 어울리는 조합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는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자, 브라운이랑 네이비 조합 되게 세련돼요. 브라운 팬츠를 입고 네이비 니트를 입는다든지 뭐 네이비 아우터를 입는다든지 좀 세련미를 올려주고, 그리고 지금 요 조합도 좋아요. 그레이랑 브라운 조합. 다 좀 쉬운 컬러들이잖아요. 있을 만한 옷들이니까 브라운 입을 때 어떻게 입지 고민된다면 브라운과 네이비, 브라운과 그레이를 기억하라. 이번 시즌 꺼내 입으면 너무너무너무 좋은 클래식템 중에 바로 이 무릎 기장의 스커트입니다. 제가 이번에 트렌드 분석 영상을 하면서 니랭스 아이템들이 눈에 띕니다. 스커트, 뭐 아우터, 뭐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이 무릎 기장에 대한 정확한 정의를 내리긴 힘들 것 같아요. 그냥 적당히 내 무릎 언저리면 이 무릎뼈를 기준으로 뭐 요 정도 걸치는 밑선부터 무릎을 살짝 덮는 여기까지를 고기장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 이번에 이런 무릎 기장의 스커트가 좀 반갑게 느껴지는 게 최근 몇 년간은 미니 기장 아니면 이런 롱기장이었던 것 같아요. 요 치마들이 훨씬 많고, 그렇기 때문에 이 무릎 기장의 치마들이 되게 이제 반갑게 느껴지고 아마 손 안 가고 옷장에 있었던 아이템들 꽤 많을 거예요. 제가 이제 있는 것들 좀 꺼내봤더니 이런 플레어 핏으로 되어 있는 스커트도 있고 펜슬이든 플레어든 다 상관없고 저는 기장감이 제일 새롭게 보이거든요. 소재에서 뭐 이런 가죽, 이건 조금 짧죠. 그래도 니랭스라고 쳐야 돼. 기장만 맞다면 이거는 이제 제가 봄에 샀던 언발인데 이제 요런 것들도 있고, 이렇게 끝에 레이스가 되어 있어도 기장감이 무릎 딱 끊긴다면 괜찮다 이거죠. 한동안 이제 손이 안 가서 못 입다가 뭔가 좀 약간 예스럽나 해서 못 입었던 아이템들 중에 지금 요 무릎 기장의 스커트가 딱입니다. 가을 하면 가장 먼저 꺼내 입어야 될 이너템, 바로 니트잖아요. 니트는 이 클래식 기본 니트들 한 세 가지 정도 거의 있을 것 같은데, 라운드, 브이넥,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가디건. 가디건은 꽈배기 패턴 같은 좀 클래식 무드 패턴도 좋고 아니면 기본 가디건도 좋고, 이런 아이템들을 주구장창 돌려 입으면 될 것 같아요. 아우터가 부피감도 좀 커지고 쉐입이 과감해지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렇다면 이너들은 기본에 충실한 질 좋은 이런 아이템들을 이제 딱 받쳐 입으면 룩이 좀 멋있게 완성될 것 같아요. 저 여기서 아우터 한번 입어볼까요? 음, 여러분 딱 이렇게만 입어도 클래식하게 깔끔하게 어디 가서 부족함 없이 잘 입은 스타일이잖아요. 이런 거부터 이제 우선순위로 꺼내 입는 거죠. 근데 여기서 너무 이렇게 클래식템으로만 입으면 좀 지루한가? 그럴 때는 목걸이나 뭐 주얼리들, 아니면 저는 이제 벨트를 이번에 조금 다른 무드로 해봤는데 이런 거 하나만 있어도 좀 이제 스타일이 확 올라간 느낌이 있죠. 이런 클래식 기본 니트들 나 하나씩 이제 갖춰야 되는 입장인데, 그렇다면 이제 컬러의 우선순위? 그런 것도 있잖아요. 일단 가장 활용도가 좋은 거는 저는 가을, 겨울이라면 그레이 톤인 것 같아요. 단품으로 입기에도 받쳐 입기에도 제일 좋고, 그리고 이제 기본 값으로 가야 되는 게 얼굴 예쁘게 밝혀주는 <laughs> 이렇게 아이보리 컬러들. 너무 하얀 건 별로예요. 살짝 좀 포근한 느낌이 나는 컬러 톤으로. 그리고 이제 기본 블랙. <gasps> 여러분 이거 진청에 블랙만 입어도 예쁜 계절이 가을 아니에요. 어, 요런 거. 그리고 이제 베이지까지 일, 이, 삼, 사. 요 조합이 완전 기본 컬러고, 이거 있으신 분들은 아우터 컬러들이 이제 보수적이잖아요. 가을, 겨울 되면. 그럴 때 받쳐 입을 포인트라고 해야 되나? 그게 이너밖에 없거든요. 아우터에서 핑크 입긴 쉽지 않잖아요. 울, 캐시미어 이런 이너들 컬러 너무 뽀용뽀용 잘 나오거든요. 그런 컬러들은 이제 내 기호에 맞게 이런 식으로 컬러들 이제 채우면 좋겠죠. 채우지 말고 마음에 드는 거 한 가지 정도. <laughs> 어. 그래서 기본 니트들을 이번에도 역시 잘 꺼내 입자. 고민하지 말고 이너 사야 된다 생각하지 말고 일단 요거부터 해보세요.
이번 가을 가장 많이 돌려 입어도 좋을 것 같은 아우터 하면 바로 이런 기본 오버핏 자켓들이에요. 근데 이제 제가 오버핏을 붙였는데 그냥 어느 순간에선가부터 오버하지 않은 자켓이 잘 없잖아요. 막 이렇게 보이는 자켓 자체가 좀 실종이 됐기 때문에 제가 이제 오버핏 자켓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사실 이제 기본 자켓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최근 몇 년간은 이런 기본 자켓들보다 조금 더 인기 있었던 아이템들은 트위드 자켓이나 아니면 이런 크롭 기장의 자켓들이 기본 자켓들을 눌렀어요. 그래서 요거를 더 많이 입었다면 이거부터 올해는 충실하게 꺼내 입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서 좀 멋있는 오버한 게 있으면 더 좋겠죠? 이런 기본 스타일의 블랙 울 자켓들 있잖아요. 요거 나, 나 이거 없다. 그러면 아마 작년 가을, 올 봄 이런 스웨이드 자켓 블레이저 스타일들 많이 가지고 계시잖아요. 요거 그냥 그대로 입으셔도 좋고, 트위드가 약간 길어지는 추세이긴 했어요. 그래서 기본 스타일 블레이저처럼 길어진 트위드 자켓 이런 것도 마침 이번에 좀 들어맞는 아이템. 그리고 최근 영상에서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 어, 나 오버핏 자켓 그냥 어정쩡하게 말고 좀 확 한번 트렌디하게 대디핏 확실한 거 입고 싶다 하면 제가 뭐 남편 거 남친 거 입으라고 했잖아요. 저는 자켓 뭐 여자 거 사는 경우도 있지만 남자 자켓도 많이 사 입거든요. 자, 여러분, 이 자켓은 인사일런스 우먼 제품이고 제가 봄에 샀던 건데 이 정도의 적당한 오버핏, 이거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는데 이 끈 때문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까 봐 자켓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렇게 벨트가 있는 디테일이었거든요. 그래서 기본 자켓인데 탈착할 수 있는 벨트가 있어서 이렇게 하면 쉐입을 잡을 수 있는 이런 스타일의 자켓도 있더라고요. 이거 소개해주고 싶어서. 울 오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서 가을까지는 무난한 아이템입니다. 여자 적당한 오버핏이 이제 이런 느낌이라면 어, 이게 이제 여성복에서 나온 대디핏이거든요. 이건 수아레 우먼 제품이고 조금 더 큰 느낌이 있죠. 이 자켓은 남성복이고 라지 사이즈예요. 조금 전에 입었던 여성복 오버핏, 여성복 대디핏, 남성복 라지 사이즈 느낌 여러분 딱 차이 아시겠죠? 그래서 이건 뭐 사지 말고 요 정도 입고 싶다 하면 좀 빌리자, 이번 가을 날 사랑한다면 빌려줘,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꺼내면 좋은 바지 바로 슬림핏 팬츠입니다. 뭐야, 저거 보끌 스키니야? 스키니 아니고 여러분, 제가 길다랗게 떨어지는 이 슬림핏 팬츠를 입고 싶어서 찾아 헤맸었는데 제가 캘빈 클라인 라이브 방송을 했었거든요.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그때 제가 입어보고 너무 예뻐서 저도 구매했던 바지예요. 이거 캘빈 클라인 바지인데 핏이 진짜 장난 아니죠. 이런 기본 바지들 중에 너무 슬림해서 손이 안 갔던 청바지도 좋고 슬랙스도 좋고 이런 아이템 있으면 이번에 잘 활용하시면 좋아요. 오히려 조금 앞서 나가는 trendsetter 될 확률이 높다. 모두 와이드 입을 때 물론 와이드도 입겠지만 슬림 팬츠 하나씩 꺼내 입자. 이 슬림 팬츠 입을 때 저 신은 신발 보실래요?
저 이거 꺼내 신었다니까요. 몇 년 만이야. 이 슬림한 팬츠랑 짝꿍이에요. 앵클 부츠도 여러분들도 안 신고 또 한참 놔두신 것들 있다면 이렇게 같이 조합해서 코디하는 거 이번 시즌 강추. 아우터까지 입으면 대략 이런 핏이 아닐까 해요. 아우터는 좀 오버하게, 하의는 좀 슬림하게. 이제 좀 약간 새롭게 보이거든요, 이런 스타일이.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인데 마침 새로운 조합이 된다면 안 입을 이유가 없잖아요.
Lately, everything's trembling. All my shelters are opening.